안녕하세요. 건강한 가족 이야기입니다. 저희 건강한 가족 이야기에서는 일 대일 상담을 통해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맞춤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블로그 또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건강한 가족 이야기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 식단 조절, 소음인 다이어트. 다이어트 식단 조절을 위해서는 반드시 올바른 식습관으로 바꾸고 체질에 맞는 식단으로 조절하여야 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사상체질을 통해 소음인을 위한 맞춤 건강 다이어트 식단 조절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소음인은 눈, 코, 입이 크지 않고 입술은 얇은 오밀조밀한 외모로 눈에 정기가 없습니다. 상체에 비해 하체가 발달되었으며 살과 근육이 비교적 적으나 균형 잡힌 체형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태양인이 슈퍼맨과 같은 건장한 체격이라면 소음인은 그 반대의 체격이라고 연상하시면 됩니다. 간혹 상체를 보면 마른 것 같은데 허벅지나 종아리가 단단하신 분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이 체형으로 소음인에 속하실 수 있습니다. 얌전하고 온화한 인상 덕분에 미남 미녀가 많습니다. 소음인은 신장 기능이 좋지만 소화 기능이 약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운이 약해 허약 체질이라고 불리며 몸이 찬 냉성 체질입니다. 미각이 잘 발달되었고 피부가 부드럽습니다. 소음인은 사색적이고 매사에 치밀하며 착실한 성격을 지녔습니다. 판단력도 빠르고 머리가 총명하며 예의가 바릅니다. 세심하고 내성적이나 자기중심적이기도 합니다. 예민하고 모든 일을 철두철미하게 처리하다 보니 신경을 많이 써서 늘 불안한 마음을 갖고 작은 일에도 속상해합니다. 따라서 자주 머리가 아프거나 소화가 안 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소음인의 특징으로 보아 살이 잘 찌지 않을 체질로 보이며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 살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식생활의 변화로 소음인의 체질이지만 비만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소음인의 경우 체질에 맞는 건강관리와 올바른 식습관으로 바꿀 경우 쉽게 다이어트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소음인은 건강을 위해서 스트레스를 적게 받고 줄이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소음인은 찬 음식을 피하고 따뜻한 음식을 먹는 것이 좋은데 닭과 인삼이 안성맞춤이죠. 삼계탕이나 백숙이 좋겠네요. 모든 체질 중 육류에 대한 선호도가 가장 낮습니다. 다이어트 식단 조절을 위해 명태, 고등어, 미꾸라지, 뱀장어 요리에 시금치, 미나리, 쑥갓, 당근, 감자와 같은 반찬을 드시면 좋고, 소음인 다이어트에는 대추, 사과, 복숭아, 귤과 같은 과일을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소음인을 위한 다이어트 요리를 할 때는 파, 마늘, 생강, 고추, 들깨, 겨자, 후추, 카레 등 혈액순환을 돕는 매운 음식을 함께하면 좋습니다. 반면 소음인은 소화가 잘 안되므로 소음인 다이어트에는 밀가루로 만든 음식이나 가공식품 등 칼로리가 높은 식단은 조절해야 하고 찬 음료는 피하여야 합니다. 소음인은 허약 체질이므로 기초 체력과 상체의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이 적합합니다. 하지만 다이어트 초반에 과도한 운동을 시도하는 것은 허약 체질에게 쉽게 지침으로 다이어트 실패의 원인이 됩니다. 이상 소음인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가족 이야기가 제공하는 맞춤 다이어트 컨설팅의 기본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영양소를 공급해주고 올바른 식습관을 갖도록 하여 식단을 조절하여 우리 몸이 건강하게 돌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저절로 다이어트가 되는 원리죠. 본인에 맞는 핏솔루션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쪽지를 남겨주시거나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